자, 안녕하세요. 오토트리플입니다. 오늘 사 세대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이에요. 하이리무진 차량인데 고객님 멀리서 오셨어요. 전라도 광주에서 여기까지 오셨네요. 그래서 어, 안쪽에는 인버터랑 파워 뱅크를 매립을 하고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패널도 요 안쪽으로 들어가 있게, 이 겉면에서 이렇게 박는 타입이 아니라 안쪽에서 안쪽에서 부착해서 들어오는 타입이어서 최대한 어, 돌출이 안 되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옆면 측면에서 봐도 최대한 돌출이 바깥으로 트림으로부터 많이 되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돌출이 최대, 최대한 덜 되게 덜 되게 이렇게 해서 에이티에이 패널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해서 매립을 진행을 했고요. 이 안에는 아까 말한 것처럼 파워 뱅크 그리고 인버터 이천짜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파워 뱅크랑 인버터 이천을 매립하다 보니까 요 트렁크 쪽에 수납함을 별도 만들지 않아도 만들지 않아도 기존 실내는 차량에 있는 실내 그대로 그대로를 유지를 하면서 이렇게 어, 파워 뱅크랑 인버터를 매립을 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는 이제 포트들이 있어요. 뭐 시거 포트 두 개, 요 아래쪽도 시거 포트 두 개, 뭐 유에스비 포트도 이쪽에도 있고요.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가 있어서 이백이십 볼트도 사용할 수 있게 진행을 해놨고, 인버터 전원은 뭐 저희 거 많이 아시다시피 여기 인버터 전원을 키면 이백이십 볼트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백이십 볼트 전원으로 해서 사용이 가능하시고, 이렇게 해서 커피포트에 물을 한번 끓여 볼게요. 그리고 지금 차박레일 평탄화 작업이랑 차박레일, 그리고 이쪽 앞쪽에 보시면은 시트를 최대한 밀었어요. 칠 인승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최대로 밀게 되면 제가 한 몇 센치가 나오는지 한번만 볼게요. 칠 인승 경우에는 자, 최대한 밀었습니다. 최대한 밀고 한 백구십사? 백구십사의 그 공간이 길이가 좀 확보가 돼요. 그래서 시트를 앞으로 최대한 밀었을 때 저렇게 되시고, 그리고 이 열 부분에는 평탄화 작업, 사 열, 사 열 같은 경우 이 열 부분에는 어, 사 세대 같은 경우에는 굴곡 있잖아요. 이 굴곡을 일자로 이렇게 맞춰주는 작업을 해서 평평하게 작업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평평하게 진행을 하고, 그러면은 이 앞쪽도 어, 이 열 앞쪽이 상당히 좀 평평해지죠. 평평해지고 이 열 시트를 한번 뒤로 한번 밀어 볼게요. 이 열 시트를 뒤로 한번 밀어 보겠습니다. 이 열 시트를 이렇게 밀고선 보시게 되면 이렇게 평평한 바닥이 돼요. 이 바닥은 평평하게 했고, 고객님 바닥에 요 장판을 깔았어요. 그래서 고객님께서 별도 장판은 요걸로 선택을 해주셨고, 기존에 하시는 거랑 조금 다른 이런 장판, 내구성도 굉장히 좋고 청소하기도 좀 좋은 장판으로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 별도 또 진행한 거는 앞쪽에 인산철 시동 배터리도 있어요. 인산철 시동 배터리는 사 세대 요 인산철 시동 배터리랑 그리고 뒤쪽에 파워 뱅크랑 합쳐져서 같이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사용하실 수 있고, 고객님 간혹 가다가 차박하신대요. 차박하시는데 아, 시트 앞에 빼놓고 뒤에서 생활하시다 보면은 창문을 열고 싶을 때가 있어요. 창문을 열고 싶을 때가 있는데 매번 저 앞에 가서 창문 시동 버튼을 누르고 창문을 내리고 다시 끌 순 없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창문 버튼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창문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도 창문이 내려가거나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이쪽 버튼만 누르시면 저쪽 거 조수석 쪽이랑 운전석 쪽에 창문이 모두 다 진행이 되시고 작동이 되시고요. 꺼 놓으시면은 작동을 안 합니다. 그래서 사용하실 때만 켜서 쓰시면 되고, 그리고 실내에서 후석에서 생활하실 때 지금 실내에서 트렁크 버튼을 열고 닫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트렁크 문 같은 경우에는 실내 트렁크 버튼을 따로 만들어 놨어요. 실내 트렁크 버튼을 만들어 놨는데 여기 있어요. 여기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에서 이렇게 누르시면 트렁크가 닫히고요. 다시 누르면 멈추시고 다시 누르면 열리고, 이런 식으로 실내에서도 트렁크를 열고 닫을 수 있는 저런 실내 트렁크 버튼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실내 트렁크 버튼, 그리고 바닥 장판, 무시동 창문, 앞에 인산철 시동 배터리, 바닥 평탄화, 차박 레일, 그리고 바닥 장판, 그리고 뒤에 인버터, 그리고 파워 뱅크, 그리고 에이티에이 패널까지 해서 마감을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전라도 광주에서 멀리서 오신 고객님 차량 작업이 끝났습니다.